이거 좀 중요한 것만 지금 제가 챙겨놨거든요. 통 고정핀이라 그래서 요게 나중에 이사 갈 때 드럼 세탁기 뒤에다가 다 고정시켜서 이동을 시키셔야 돼요.
네.
지금은 회전을 하잖아요.
아, 네.
요거를 꼽는 순간부터 저 통이 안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저거 이삿짐에서 아마 취급하시기가 조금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아까 전에 사람 불렀던 게 이 친구가 지금 들어온 지가 한 2달 정도 됐어요.
좀,
그래서 혹시나 위험할까 봐 그랬는데 나중에 이전을 만약에 하신다고 하면 서비스를 접수를 하시되 요거를 넣을 때 아일랜드 장을 넘겼기 때문에 4명에서 작업했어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돼요.
음, 네. 네.
그러면은 기사들이 바로바로 와서 이렇게 도와주고 하니까 그 내용을 근데 미리 좀 언지를 해주시면 조금 더 바로바로 고객님 편한 시간에 맞춰드릴 수 있으니까 그거 말씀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아, 네. 그래야겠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여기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세제를 넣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만약에 수동으로 고객님께서 세제를 넣고 싶다 싶으시면 여기 1회 사용량 넣어주시고 같이 돌리시면 됩니다.
네.
수동으로 또 쓰실 것 같으시면 여기 수동 유연제 안 당기셔가지고 여기 유연제 1회 사용량 넣어주시면 돼요.
음, 네.
근데 뭐 요즘에는 보통 다 자동 기능을 다 많이 쓰셔가지고 굳이 뭐 이렇게 쓰시지는 잘 안 하시던데, 그래서 이 홈바 부분 있으시잖아요.
음, 네. 네.
눌러주면 문 열리고 당겨주시면 여기가 일반 세제함, 선택 세제함이에요. 일반 세제함 말 그대로 세제만 바로 투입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선택 세제함 같은 경우에는 유연제, 일반 세제, 중성세제, 유화세제까지 총 4가지를 고객님께서 선택해서 넣으시는 거예요.
음,
다만 뭐 이제 중성세제라든지 유화세제는 중성세제가 들어가야 되는 코스, 유화 코스에서는 또 유화세제가 자동으로 들어간다.
네.
나머지 코스에서는 그 코스가 세제가 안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음,
다만 중성세제는 유화세제 여기 채워넣게 되면은 피존 같은 섬유유연제는 함이 사라지잖아요. 그때는 이제 하실 때마다 유연제는 여기 넣어주셔야 된다. 그 정도는 기억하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음,
지금 전원 켜게 되면 세제를 세팅을 하셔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우측으로 드래그를 해주시게 되면
음,
여기 보시면 세제가 지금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느낌표 표시가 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고객님.
네.
세제를 넣게 되면 이제 몇 퍼센트 남았네, 몇 퍼센트 남았네 뜨겠죠, 고객님.
음, 네.
그래서 선택 한번 해주시게 되면 이제 여기서 한번 더 터치해 주시고요.
음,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만약에 자동 기능을 안 쓰실 것 같으시면 이 부분을 다 눌러서 해제시키시면 되는 거고요, 고객님.
음, 음,
만약에 자동 기능을 쓰실 것 같으시면 이 부분을 활성화시켜 주시면 자동으로 투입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아까 일반 세제 같은 경우에도 보통 요 두 개 다 투입량 같은 경우에는 선택 눌러서 표준 절약 많이 요 세 가지에서 많이 쓰시는데 보통 표준 맞춰놓고 이용하시면 쓰시는데 큰 문제 없으실 것 같고요.
음,
이거 농축도라고 있습니다, 고객님. 요게 선택 눌러주면 세제를 나중에 구매를 하실 때 표지함에 아무것도 안 적힌 거는 그냥 일반 세제 생각하시면 되고, 농축이라고 적힌 세제도 팔 거고 고농축이라고 적힌 세제도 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농축 세제는 2배, 고농축 세제는 3배 이렇게 맞춰만 주셔야 되는 거예요.
음.
일단 이제 선택 세제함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세제 종류를 선택을 하실 수 있으시죠?
네.
유연제, 일반 세제, 중성세제, 유화세제 이것도 넣으시는 거에 따라서 맞추시면 되는데 유연제에 맞춰 놓을게요, 고객님.
음. 음.
딴 거 넣으실 건 없으시죠?
네.
그래서 유연제까지 맞춰서 세제 세팅은 다 끝났고요.
네.
자, 채워서 넣기만 하시면 됩니다. 사실 쓰시는 거는 보통 전원 켜시면 이렇게 표준에 불 들어와 있을 거거든요.
네.
동작 눌러주게 되면 세탁, 헹굼, 탈수, 건조까지 바로 다이렉트로 바로 진행되는 표준 코스 기능이 있고요.
음.
사실 이 표준 코스보다는 요즘에 조금 더 권장해 드리는 게 이 코스 더보기 눌러주시면요, 표준 바로 옆에 AI라고 있어요, 고객님.
음. 네. 음.
요거 선택하게 되면은 이제 옷감이 얼만큼 더러운지도 자기가 좀 판단을 하고요.
음.
옷감이 또 얼만큼 축축한지까지 자기가 판단을 해요.
음.
그래서 보통 이렇게 맞춰놓고 동작 눌러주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세탁, 헹굼, 탈수, 건조까지 진행된다 생각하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고객님께서는 세탁만 하고 싶다 싶으시면 건조 기능을 비활성화 시키시고 동작 눌러주시면 세탁만 진행되시는 거고요.
음.
건조만 하고 싶다 싶으시면은 건조 기능을 활성화 시키시고 세탁 기능 끄시고 동작 눌러주시면 건조만 돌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네.
자, 그래서 이제 보통 여기서 옵션을 또 세분화해서 설정 가능한데요. 여기 온도 쪽에서 눌러주시면 보통은 이렇게 돌아가면 되는데 고객님 기호에 따라서 냉수부터 물온도 설정도 가능하고요.
음.
그리고 헹굼 횟수도 1회부터 5회까지 설정 가능하신데 이 탈수 기능은 지금 세팅이 안 되잖아요.
음. 네.
그 이유가 건조 기능이 활성화되어 있어서 그래요, 고객님. 보통 건조 기능이 활성화되어 있는 경우에는 코스마다 조금 차이는 있지만 보통은 건조 기능 꺼주게 되면 탈수 기능을 다시 세팅도 가능하다라는 정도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건조 쪽에서도 보송하게라고 있는데 건조도를 총 4가지 단계로 설정하실 수가 있으세요. 다림질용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옷감이 약간 축축하게 젖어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섬세는 옷감 약간 섬세의류, 보송하게는 빳빳하게 건조되는 거 생각하시면 되고, 보송하게가 많이 두꺼운 거 건조하실 때 이용하시면 됩니다.
음.
보통은 보송하게 이거 3단계로 해서 많이들 쓰시는데 넣는 옷감에 따라서 그래도 요거는 고객님 기호에 따라서 맞춰서 쓰실 수 있으시기 때문에 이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네, 건조 준비라고 보이시죠? 지금 이렇게 동작 눌러주면은 세탁, 헹굼, 탈수 다음에 건조가 바로 진행이 되거든요.
네.
근데 얘를 활성화시켜서 켜짐으로 맞춰놓고 동작 누르면 세탁, 헹굼, 탈수 다음에 이 세탁기가 한 10분 동안 멈춰 있어요.
음.
건조가 돌아가면 안 되는 옷감들 빼시는 시간도 필요하신 거고, 그리고 요즘에는 건조를 돌리게 되면 피존 같은 섬유유연제 냄새가 조금 많이 약해지는 경향이 조금 있어서 건조 돌아갈 때도 그런 유연제의 향기 나는 그런 아로마 시트 같은 것도 팔고 있거든요. 그런 거 넣는 시간도 이제 하실 수 있으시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세탁물 따라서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음. 음.
네, 구김 방지는 사실 뭐 댁에 있으실 때는 쓰시는 기능은 아닌데요. 건조가 완료된 이후에 이 세탁기가 주기적으로 계속 돌아갑니다.
음.
옷감 뭉쳐지는 걸 방지하는 거고 최대한 3시간 정도 돌아가는 거예요.
음.
주로 뭐 외출했다가 들어오시는 시간까지 감안하셔가지고 여기는 켜놓고 뭐 동작 눌러서 진행하시면 집에 들어와서는 바로 정리할 수 있는 개념이 그런 기능 생각하시면 되는데, 거의 안 쓰실 거예요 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뭐냐면 구김 방지 기능을 쓰셔도 되지만 아니면 여기 시계 표시 눌러서 예약 기능이거든요. 네, 요 시간에 완료라는 기능이 있어요, 고객님.
음,
그래서 외출했다 들어오시는 개념으로 기능을 쓰실 것 같으시면 뭐 예약 기능 쓰시는 게 조금 더 나으실 수 있긴 있으셔가지고 그 말씀을 한번 드렸습니다. 그래서 코스 더보기 버튼 눌러주시면은 이제 오히려 기존에 뭐 돌려서 쓰는 세탁기보다 코스가 한눈에 다 보이기 때문에 보시기가 조금 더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원하시는 코스들 맞춰놓고 뭐 이불이시면 이불 맞춰놓고요. 여기서 세탁 건조 동작 누르셔도 되고 세탁만 하실지 아니면 이불 건조만 하실지 선택해서 마지막에 동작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고객님. 자, 그리고 이제 기기 관리 쪽으로 가볼 건데 우측으로 계속 넘겨주게 되면 기기 관리라고 보이시죠?
네.
이거 선택하게 되면 얘들도 청소를 해줘야 돼요, 고객님. 그게 뭐냐면 통세척 같은 경우에는 세탁기 안에 청소하는 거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쓰시다가 보면은 이 게이지 창이 하나하나씩 다 찰 거예요, 고객님.
음,
40에 다 차게 되면 그냥 청소하기 눌러주시면 되고요. 열풍 내부 살균은 건조기용 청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음,
이것도 쓰다가 보면 30회까지 다 찰 겁니다. 그래서 청소하기 눌러주시면 된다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열 교환기라고 있거든요, 고객님. 여기는 이제 건조 기능을 한 180번 정도 쓰시고 난 다음에 청소를 수동으로 해주셔야 돼요.
음,
그래서 이 청소 방법 눌러주게 되면 사실 이 홈바 부분 눌러주셔서 여기 먼지 필터 있거든요. 쭉 빼시면 요거는 한두 번 쓰시고 바로바로 청소하셔야 돼요. 빼셔서 물 청소하시고 그늘에다가 말려주셔야 되고요.
음, 예.
근데 이제 조금은 저희들도 좀 죄송스러운 말씀인데 이거 여기 이 왼쪽에 보면 철 부분 있거든요, 고객님.
네.
저 안쪽에 사선으로 보면요 잘 안 보실 수 있으신데 이 청소솔을 별도로 구매를 하셔야 돼요.
네. 네.
이게 뭐냐면 여기 문 열어주세요.
음,
그리고 필터 빼고요. 그리고 넘겨주면은 요런 브러쉬 요걸 구매를 하셔야 돼요.
음, 네.
이거를 뭐 저희들도 말은 하고 있습니다. 그냥 하나 넣어주면 되는데 <laughs> 안 넣어주더라고요. 계속 말을 해도.
네.
그래서 요런 구매하셔서 이거 왼쪽으로 틀어가지고 먼지 청소하시는 거 기억하고 계시고요.
음,
180번 정도 쓰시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팀즈 말씀을 드렸었는데 세탁기 같은 경우에는 QR코드가 전면 쪽에 있습니다, 고객님.
네. 네.